자, 그런데 민주당의 고민이 어, 윤관석, 이성만 의원 체포 동의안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른바 개딸, 강성 지지층, 열성 지지층이라고 해야 될까요? 개딸 논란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 가운데 발생한 일입니다. 이원욱 의원이 수박 공세 문자를 받고 있다 문제를 제기했는데, 그런데 문자 메시지가 알고 보니까 민주당 당원이 보낸 게 아니다 였다고 하죠. 자, 이 논란 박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의원이 너무 좀 앞서 나간 겁니까?
네, 뭐 수박 논란, 강성 당원 논란이 사실은 뭐 문자 폭탄을 보냈던 한 강성 당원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어, 조사를 어, 지시하고 결국은 이제 제명까지 시키지 않았습니까?
네.
어, 이러면서 좀 진정 국면으로 들어가나 했는데 음. 정작 그 이원욱 의원의 문자가 당원이 보낸 문자가 아니었다라는 게 드러나면서 어, 소위 친명계가 비명계에 대해서 어, 소위 이간질 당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이렇게 또 어, 감정적인 또 대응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러다 보니 다시 또 논란이 지금 어, 격화가 되고 있어요. 이게 쉽게 가라앉지 않을 상황으로 보입니다. 단순한 감정 싸움이면 이것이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흘러가면 끝날 텐데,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이제 이 차 체포동의안, 그리고 친명계와 비명계의 어떤 공천 갈등, 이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일어날 경우에 어, 분당까지 염두에 둔다면 상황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네.
이재명 대표로서는 만약에 분당이 된다 그러면은 누가 그 저 새로운 당을 만드는데 주력이 될까요? 결국은 강성 당원이거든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보험과 같은 역할입니다. 이들과 쉽게 손을 끊는 건 불가능하다. 다만 어, 어떤 뭐 범죄 행위에 가까운 문자를 보낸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어, 본인도 거기에 대해서는 어, 당원이 아니다, 그 사람은, 이런 식으로 어, 선을 그었던가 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상징적인 제명 조치는 계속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하지만 이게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화합 국면으로 가느냐, 이거는 결코 좀 굉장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게 지금 전략적 차원에서 이게 강성당원 처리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어, 쉽게 풀 문제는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런데 이원욱 의원에게 소위 수박 공세 문자를 보낸 사람이 민주당 당원이 아닌 것으로 밝혀진 뒤 그 대응도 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